안녕하세요. 선불폰 상담 및 개통을 하고 있는 웅텔레콤입니다. 오늘은 삼성 갤럭시 핸드폰 공장 초기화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기화에 앞서서 주의사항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초기화하기 전에 핸드폰의 구글을 꼭 로그아웃을 해야 합니다. 그냥 두고 초기화를 하면 핸드폰이 구글락에 걸려서 초기화하고 처음 세팅할 때 구글 아이디를 입력해야 하는데요. 입력 못하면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구글락에 안 걸리려면 초기화하기 전에 구글을 로그아웃 하시면 되는데, 혹시 비밀번호를 잊어버리셨거나 중고폰을 구매하셨거나 여러가지 이유로 비밀번호를 모를 경우에 구글락에 안 걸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죠.
자, 구글락에 걸리지 않는 방법. 자, 일단 설정으로 먼저 들어갑니다. 네, 아래쪽에 보면은 뭐 시스템 같은 데 들어가서 휴대폰 정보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소프트웨어 정보라는 곳이 있어요. 클릭합니다. 소프트웨어 정보에 들어가면은 빌드 번호라는 게 있습니다. 빌드 번호를 이렇게 연속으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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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하면 개발자가 되셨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네, 그러면은 다시 뒤로 가요. 아까 없던 메뉴가 하나 생겼습니다. 그게 뭐냐면 개발자 옵션이라는 메뉴예요. 자, 개발자 옵션에 들어갑니다. 자, 개발자 옵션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메뉴들이 있는데 거기에서 OEM 잠금 해제 사용이라는 게 있어요. 자, 비활성화되어 있죠, 지금. 비활성화되어 있는 걸 활성화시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메시지가 떠요. OEM 잠금 해제를 허용하시겠습니까? 경고. 이 설정을 사용하는 동안에는 이 기기에서 기기 보호 기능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활성화시키면 기기 보호가 작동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설정을 해두면 구글을 따로 로그아웃 하지 않아도 초기화해도 구글 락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하셨다면은 초기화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핸드폰을 공장 초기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이 켜져 있죠? 핸드폰을 꺼야 됩니다. 핸드폰을 꺼주시고, 자, 공장 초기화하는 방법은, 자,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전원 버튼이 있죠, 핸드폰에. 그리고 반대쪽을 보시면은 볼륨 버튼이 있습니다. 상하로 해서 볼륨 버튼이 있고, 그 아래로 박스비 버튼이라고 해서 볼륨 아래에 버튼이 하나 더 있어요. 자, 볼륨 상단, 그리고 전원 버튼, 박스비 버튼, 이 세 개를 동시에 눌러서 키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안드로이드 시스템이라는 곳에 접속해서 들어가게 돼요. 일단 갤럭시 로고가 뜨고요. 노트 8. 자, 이렇게 안드로이드 마크가 뜹니다. 안드로이드 마크가 뜨면은 그 세 개 누르고 있던 건 이제 그만 누르셔도 돼요. 계속 누르실 필요는 없고요. 이게 떴다면 좀 기다리시면 메뉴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메뉴가 나왔습니다. 자, 메뉴가 나왔는데 여기서 이 메뉴를 움직일 수 있는 거는 이 볼륨 버튼이에요. 볼륨 버튼 아래로 뚝뚝 누르면은 움직이죠? 볼륨 버튼 위 버튼을 또 누르면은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움직이시면 되고요. 저희가 선택해야 할 거는, 자, 다섯 번째 위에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이 메뉴입니다. 데이터 해갖고 팩토리 리셋이라고 있어요. 공장 초기화, 공장 초기화 메뉴를 선택합니다. 메뉴를 선택하는 거는 전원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전원 버튼 눌러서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버튼을 눌러서 아래로 눌러서 Yes 선택하시고 또 전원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은 공장 초기화가 이루어집니다. 순식간에 끝났죠. 공장 초기화 다 한 거예요. 굉장히 간단하죠. 자, 다 되었다면은 이제 맨 위에 Reboot System New 해갖고 재부팅을 하시면 됩니다. 이 재부팅도 이 전원 버튼을 선택해서 클릭하시면 재부팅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공장 초기화가 다 끝난 거예요. 핸드폰 재부팅을 하면 공장 초기화가 돼서 처음 세팅 화면으로 들어가게 될 겁니다. 처음에 부팅할 때는 좀 오래 걸려요. 아마도 이게 이제 다 초기화하고 다 지우고 처음 다시 세팅하기 때문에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잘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에 보여드린 핸드폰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보시면은 위 사진처럼 갤럭시 모델 중에는 박스비 버튼이 없고 홈 버튼만 있는 모델들이 있습니다. 이 모델은 박스비 버튼 대신 홈 버튼을 눌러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삼성 갤럭시 공장 초기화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삼성 갤럭시 핸드폰을 초기화를 하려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고 이왕이면 구독도 함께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